황태국밥에서 주방 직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CNR에서 국립교통재활병원 주방보조원 4명을 모집합니다. 인화반점에서 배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브니엘 의료재단에서 간호조무사 2명을 모집합니다. 지게의 집에서 사회재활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F&B밸류 파트너스에서 현대 블룸비스타 룸메이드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도담건설에서 현장 시공 및 관리자 2명을 모집합니다. 더 힐하우스에서 한식당 조리사 1명을 모집합니다. 더 힐하우스에서 주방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영진표고에서 선물세트 조림 및 포장 3명을 모집합니다. 노인 섬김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군 노인요양원에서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KNR 파트너스에서 관사 아파트 경비원 1명을 모집합니다. 본케어 재가 요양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생활지원사 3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매튜에서 굴삭기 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로뎀 나무에서 사회재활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정성 ENG에서 금속팀 1명을 모집합니다. 사회복지법인 무진복지재단에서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사회복지법인 무진복지재단에서 시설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숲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희원빌에서 주간보호 치매 프로그램 관리자 1명을 모집합니다. 혼우브레드에서 카페 및 베이커리 제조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현대아파트에서 기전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플러스에서 전기기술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군청 평생학습과에서 외국어 체험학습센터 영어 강사 5명을 모집합니다. 늘푸른 노인요양원에서 위생원 1명을 모집합니다. 늘푸른 노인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Don't let me down.